할렐루야. 새로운 하루를 맞으면서 우리가 감사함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 안에 기쁨이 있고 사랑이 있고 또 우리 안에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의가 있고 평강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 주신 그런 아름다운 것들이 우리 안에 보물같이 있어서 우리가 밖으로 내놓기만 한다면 그것은 계속 흘러넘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쁨과 감사와 그런 평안 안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11월 8일입니다. 오늘 화요일이고요. 오늘 우리가 새롭게 그 나눌 말씀의 제목은 당신은 정복자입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우리는 정복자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복자가 되었습니다. 내가 삶 가운데 계속 이긴 증거가 있기 때문에 정복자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의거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정복자로 만드셨기 때문에 나는 정복자라고 말합니다. 마치 우리가 구약에 보면 기드온이 한 번 싸움에서 이긴 적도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정말 승리하는 장수라고 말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장수라고 말했죠. 예, 그리고 정말 아브라함이 자녀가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를 열국의 아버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똑같은 믿음의 차원에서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정복자라고 선언하고 이곳에 절대 이것이 우리 삶의 모양이기 때문에 절대 물러서지 않습니다. 요한일서 4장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예, 우리가 바로 정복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안에 부어진 성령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그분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보다 크시기 때문에 어떤 상황보다 크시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가 그분과 동행한다면 우리는 어떤 것도 이기는 정복자입니다. 읽겠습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자입니다. 당신은 승리하도록 태어났습니다. 삶의 환경들이 당신이 다르게 생각하도록 허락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이므로 세상과 그 시스템을 정복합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믿음을 통해 당신은 세상을 이깁니다. 예, 여기 정말 우리가 어떻게 승리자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나타내느냐라는 것은 바로 믿음이라는 걸 통해서 승리가 밖으로 나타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난 자라면은 이미 태어날 때 이미 승리자로 태어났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그 정체성이죠. 그런데 그 승리는 바로 우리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통해 세상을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보이지 않는 실재들에 대한 증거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이 정복자라는 것을 보지 못할 때에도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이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압니다. 당신이 정복자라는 것에 대한 증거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영 또한 당신이 정복자라는 증거를 주십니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고 나왔으며 비롯된 것은 무엇이든지 정복자입니다. 예, 우리가 정복자라는 절대적인 근거는 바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진리의 말씀입니다. 예, 말씀이 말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그런 자인 것이죠. 예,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왔고 바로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복자라고 우리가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고 비롯된 것입니다. 그것은 말씀이 정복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암이나 연약함, 질병, 죽음, 무력함이나 실직 등과 같은 삶의 역경이나 부정적인 상황에 직면할 때 무엇을 해야 할지 아시겠습니까? 말씀을 풀어놓으십시오. 그것은 세상을 정복하는데 필수적입니다. 당신의 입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암과 질병과 무력함과 죽음을 파괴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에게 직업을 줄 것이며 당신의 재정 상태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예, 우리가 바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것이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실제적인 삶이 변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우리가 승리하는 방식이 바로 믿음으로 걷는 것이고 그 믿음을 걷는다는 것은 말씀을 풀어놓고 사는 것이고 그것은 우리가 정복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데 필수적인 일이다 그랬습니다. 예, 우리 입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어떤 질병도 이길 수 있고 우리 입에 있는 어떤 말씀이 우리 무력함이나 어떤 잘못된 그 공격으로부터도 우리가 이길 수 있고 우리 입에 있는 그 말씀이 바로 우리를 부요케 하고 우리를 승리하게 하는 열쇠입니다. 우리는 항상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에 눈을 고정시키고 그 문제에 대해서 환경을 바라보면서 그 문제가 변할 것을 먼저 바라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걸 변화시키는 방법은 하나님은 바로 말씀을 보내셔서 우리를 위경에서 건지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환경이 변하기 전에 먼저 말씀이 우리 영에 오고 그것이 깨달아져서 내가 환경을 변화시키는 능력, 담대하게 맞설 수 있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을 먼저 줄 것이고 그렇게 나아갈 때 그 환경은 우리한테 우리가 다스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우리에게 직업을 줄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우리 재정 상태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의 인도를 받아 그 위로 날기 시작하십시오. 말씀에 의해 움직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사람들은 예수님, 곧 말씀을 3일 동안 무덤에 장사했지만 그분은 무덤에서 나오셨습니다. 할렐루야. 말씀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것은 모든 장벽들을 파괴할 것입니다. 말씀은 어디든 가서 모든 나라와 상태와 환경에 침투할 것입니다. 예, 이 말씀의 능력입니다. 이 말씀은 바로 반드시 말씀이 말하는 바를 이루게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서 55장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늘에서 비가 내려서 반드시 그 비가 땅에서 정말 채소에게 물을 주어서 곡식이 자라게 하고 열매 맺게 하고 그런 결과를 자연적인 영역에 창출하지 않고는 하늘나라로 돌아가는 법이 없듯이 하나님의 말씀도 그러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대로 이루어지는데 그것을 막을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붙든다면 우리 질병도 떠날 것이고, 말씀을 붙든다면 우리 재정 분야에도, 우리 말씀을 붙든다면 어떤 세상에 있는 환경도 변화시키고 바로 말씀을 막을 만한 능력이 있는 말씀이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막을 만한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곳에든지 침투해서 환경을 변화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입니다. 바로 말씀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계속 읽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인 당신은 평범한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태어났고 그것은 당신이 육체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그분의 의를 도처에 나타내십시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예, 바로 우리가 말씀으로 거듭났고 우리가 지금 붙들고 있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상황을 변화하는 우리는 바로 그 육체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나타난 거죠. 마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정말 말씀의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서 하나님의 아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지 보여주셨듯이 이제 그 예수님의 삶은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인 우리를 통해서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로 육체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나타내지는 것만큼 바로 하나님의 영광은 드러내게 돼 있습니다. 그분의 의가, 그분이 얼마나 놀라운 분인가가 바로 드러내어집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예, 우리 고린도전서 15장 보겠습니다. 오늘 참고성경 고린도전서 15장 57절입니다. 57절. 예, 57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예, 항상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우리가 항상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나의 형제들아 견고하라, 흔들리지 말라. 항상 주의 일을 넘치게 하라. 이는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아니한 줄을 너희가 앎이라. 우리가 주 안에서 믿는 일, 예, 말씀을 우리가 정말 추구하는 일, 예, 말씀을 삶에 나타나게 하는 일, 이런 일에 정말 흔들리지 말고 견고하고 이렇게 우리가 한다면은 그것은 반드시 그 수고가 헛되지 않고 실제의 변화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예, 고린도후서 2장 14절로 가겠습니다.
고린도후서 2장 14절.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자녀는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승리자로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은 그것을 믿고 내가 그렇게 살아가느냐? 그것 상황을 보면서 그것을 믿지 못하고 계속 보이는 세상에서 의심하고 살아가느냐? 그것은 우리 선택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가 다 이 자리에서 승리자로 기능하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2장 14절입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또 어느 곳에서나 우리를 통하여 그분에 관한 지식의 향기를 나타내게 하시는 아버지께 이제 감사하노라. 예, 항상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고 어느 곳에서나 우리를 통해서 그분에 관한 지식의 향기를 나타내게 하시는 하나님께 이제 감사한다. 예, 우리는 항상 이기는 자이고 어디서나 그분이 정말 바로 어떤 분인지 그분을 아는 지식의 향기. 예, 향기를 보니까 이것은 정말 아름다운, 우리가 과일의 향기를 맡으면서 이건 정말 맛있는 과일이겠구나 라고 보듯이 우리가 풍기는 향기를 통해서 바로 하나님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을 알게 되도록 우리는 항상 어느 곳에서나 승리합니다. 예, 로마서 8장으로 가겠습니다. 예, 로마서 8장입니다. 예, 로마서 8장 35절 36절입니다. 예, 5절 36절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있으리요? 환난이나 곤경이나 박해나 기근이나 헐벗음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와 같이 우리가 주를 위하여 온종일 죽임을 당하였으며 도살 당할 양으로 여김을 받았나이다 라고 하였느니라. 예, 어떤 상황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서 우리를 떼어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나오지 37절에 나옵니다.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기는 자들보다 더 나으니라. 정복자보다 더한 자니라. 예, 오늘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우리가 정복자보다 더한 자, 항상 이기는 자, 예, 항상 승리를 주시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향기를 나타내는 그런 이기는 자로 만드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고, 우리는 오늘도 그것을 선포하며 우리가 똑같은 삶을 나타내는 자로 살아갑니다. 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저는 아버지의 말씀 안에서 말씀에 의해 그리고 말씀을 통해 살아갑니다. 아버지의 말씀이 저를 조종하여 이 세상에 역사하는 혼란과 실패 위로 저를 들어올립니다. 저는 성공과 건강, 번영과 승리와 영광의 삶을 삽니다. 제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생명이 저를 승리자로 만듭니다. 저는 영광에서 영광으로 전진하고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정복자입니다. 우리는 항상 어느 곳에서나 승리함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향기를 나타내는 자이고, 그리고 우리는 믿음으로 정말 항상 이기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오늘도 승리의 행진을 하시고 어디서나 밟는 곳마다 승리할 거라는 확신 가운데 걸으실 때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가 함께 하실 것입니다.